중국어는 씨씨에게 물어보세요. 안녕하세요. 에스크씨씨 닷컴의 씨씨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어, 우리말 표현 중에 선을 밟다라고 하는 표현이 있는데요. 어, 이 표현을 중국어로는 어떻게 하면 좋을지 에, 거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뭐 농구라든지 축구 경기 같은 거를 할 때 이제 선수들이 이제 선을 밟는 경우 있을 수 있겠죠. 예를 들어서 뭐 사이드 라인이라든지 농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삼 점 슛 라인 같은 경우를, 어, 삼 점 슛 라인을 이렇게 밟는 경우 있을 수 있겠는데요. 그런 경우에 이제 선을 밟다라고 하는 표현, 어, 중국어로는 어떻게 말을 하면 좋을까요? 어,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어, 踩线이라고 하는 표현을 쓰시면 되겠는데요. 어, 踩라고 하는 게 이제, 어, 밟다라고 하는 의미가 되겠고, 线이라고 하는 것이 이제 그 글자 그대로 선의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踩线 하면은 이제 선을 밟다라는 의미가 되겠는데요. 자, 踩라고 하는 글자를 잘 보시면 왼쪽에 이렇게 발을 의미하는 그런 글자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踩라고 하면은요, 발로 밟는 경우에 한해서, 어, 쓸 수 있는 그런 표현이 되겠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그 뭐 예를 들어 가지고 뭐 지하철이라든지 버스에서, 어, 상대방이 나의 발을 밟았을 때 이런 표현 쓰실 수 있겠죠? 你踩到我了. 어, 당신이, 어, 나를 밟았다 이런 의미가 되는 거죠. 그래서 踩, 그러니까 아까 踩라고 하는 것이, 어, 발로 밟는 경우를, 어, 의미한다고 말씀을 드렸으니까요. 你踩到我了 하면은, 어, 네가 당신이 지금 발로 나를 밟았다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아까 그 농구라든지 축구 경기에서 선수들이 이제 선을 이렇게 밟는 경우, 그런 경우에는요, 你踩线了 이런 식으로 표현을 쓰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너 선 밟았어 이런 의미가 되는 것이죠. 자, 그런데 예를 들어 가지고, 어, 이런 경우 있을 수 있겠죠. 어, 자동차로 선을 밟는 경우 있을 수 있겠죠. 자동차로 이제 선을 밟았다라고 하는 경우, 이런 경우에는, 어, 선을 밟다라고 할 때 이때 그 선을 밟다는 중국어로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그, 아까 踩라고 하는 게 그 발로 밟는 경우에 한해서 쓸 수 있는 표현이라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어, 당연히 이제 踩라고 하는 표현을 쓰시면 안 되겠죠. 어, 역시 이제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이러한 경우에는 压线이라고 하는 표현을, 어, 쓰셔야 하는데요. 어, 그렇기 때문에 아까와 같이 예를 들어 자동차로 이제 선을 밟는 경우, 그런 경우에는 你的车轮压线了,你的车轮压线了. 어, 네 자동차가, 어, 선을 밟았다 이런 의미가 되는 겁니다.
이때 이제 그 压라고 하는 경우는요, 压라고 하는 표현은요, 어, 누를 앞자가 되겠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누르는 그런 누르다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선을 이렇게 누르는 거죠. 그래서 压线 하면은 어, 선을 누르는 건데요. 조금 의역을 해서 이러한 경우에는 이제 선을 밟았다 이런 의미가 어, 되겠습니다. 그래서 你的车压线了라고 하면은 어, 네 차 바퀴가 선 밟았어. 어, 차 바퀴로 이제 선을 밟았다 이런 의미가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어, 사람의 발이 아닌, 그러니까 추상적으로 이렇게, 어, 이렇게 반, 어, 밟다라는 의미로 쓰실 경우에는 踩线이 아니라 이제 压线이라고 하는 표현을 쓰셔야 하는데요. 어, 참고로 이제 아까 제가 压라고 하는 표현, 그 누르다라고 하는 의미다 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뭐 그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뭐 버스라든지 지하철 같은 경우에서 이렇게 빈자리에 이렇게 앉았는데요. 내 옆자리가 이렇게 비어 있는 경우 있을 수 있겠죠. 그러한 경우에 이제 상대방이 내 옆으로, 그러니까 빈 나의 옆에 이제 빈자리로 이제 누군가가 이렇게 앉을 때, 어, 그 앉으면서 이제 그 나의 옷을 이렇게 어, 나의 옷 위로 이렇게 앉는 경우 있을 수 있겠죠. 어, 외투라든지, 그렇죠? 그런 나의 옷을 이렇게 발, 어, 안, 어, 이렇게 깔고 앉는 경우 있을 수 있겠어요. 그런 경우에 쓸 수 있는 표현이 되겠는데요. 你压到我的衣服了.你压到我的衣服了. 이런 표현 쓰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压라고 하는 경우는 이게 누르다라고 하는 의미가라고 말씀을 드렸으니까요. 그 지금 당신이 나의 옷을 누르고 있다 이런 의미가 되는 거죠. 그래서 어, 깔고 앉았다, 내 옷 위로 앉았다 이런 의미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 앉았다, 깔고 앉았다라고 해서 뭐 우리는 이제 그 坐라고 하는 표현을 이제 어, 떠올리실 수가 있겠는데요. 어, 뭐, 뭐, 음, 그런 표현을 쓰시면 안 된다, 틀렸다라고 할 수는 없겠지만, 그냥 일반적으로 보통, 보통은 그냥 보통 이제 그 내 옷 위에 앉았다, 내 옷을 깔고 앉았다 이런 표현을 쓰실 때는 你压到我的衣服了 이런 표현을 어, 쓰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선을 밟다라고 하는 거 상황에 따라서 어떻게 쓰시면 될지, 쓰면 될지 거기에 대해 설명을 드렸고요. 어, 참고로 이제 그 压에 관해서 이제 그 내 옷 위에 앉았다, 내 옷을 이제 깔고 앉아 있다 이런 표현, 중국어는 어떻게 하면 좋을지 여기에 대해서도 함께 알아보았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인데요. 어, 이번 내용이 도움이 되셨기를 이제 바라면서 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댓글은 씨씨, 제가 운영하고 있는 그 에스크씨씨 닷컴에 남겨주시면 제가 시간이 허락하는 대로 답글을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